어, <laughs> 저기요. 저기요. 아니 진짜 이 사람이 이 사람이. 아, 일단 여러분 저 검사 붙을 거 하나 있어요, 여러분. 짠짜라짠 짠짠짠짠짜라짠. 아, 나 여러분 검사 맡으려고 이거 해왔다고. 빨리 칭찬해줘. 좌우 구별 못해가지고. <laughs> 아, 무디님, 아, 그 축하하시는 거 맞죠? 칭찬 맞죠? 자, 여러분, 그러면 저와 함께 공중 체류 대회를 한번 해보실까요? 그거 아심? 뭐요? 에? 진짜요? 어? 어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그때 제가 한 말이 있거든요. 그 스위치도 못 살 거면서 <laughs> 딜만 먹인다고. <laughs> 당연히 안 사실 거라고 생각했는데. 헐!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내 청춘 돌리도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내 청춘, 아니, 잠깐만, 캐릭터. <laughs> 캐릭터도 왜 이래. 괜찮으니까. <laughs> 아니, 캐릭터. 아, 신고식 가는 거예요? <laughs> 여기, 웰컴, 웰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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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, 나 말고. 신고식 해야죠, 여러분. 맨날 채팅으로만 만나던 그분, 여기 드디어 들어오셨습니다. 뭐, 얼마나 잘하시나 보자고요. 말로만 야무 답답하다, 뭐하다 하셨는데, 어, 풋사장님 때리는 게 잘못된 것 같은데요? 잠시만. <laughs> 아, 신고식 하네. <laughs> 아, 정신없어. 바설이요? 어허, 통, 아니, 통수통수님. 풀방 기념으로 호박 좀, 아니, 저 사람이, <laughs> 아니, 통수통수님. 아, 진짜. 아, 여기 와서 서리해갖고 그러면 안 됩니다. 통수통수님. 아니, 뭐 하는 거야, 진짜. 아, 저 사람. 잠깐만, 잠깐만. 얼마나 가져간 거야? 좀 확인 좀 해보자. 어허, 어허, 저기요. 저기요. 아니, 진짜 이 사람이, 이 사람이. 어, 잠깐만. 나, 나, 아, 잠, 잠시, 여러분! 잠시만! 아니, 이 사람들이, 아니, 저기요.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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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니, 아니, 도사님! 도사님, 왜 안 잡아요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, 아니, 여러분! 뭐 하는 짓입니까? 아, 이 사람들이, 아, 이 사람들이 못 살게. 아니, 도다님 웃을 때가 아니잖아요. 지금 경찰 옷 입고 뭐 하는 거예요 이게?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이미 다 털렸습니다, 연다님. 이미 다 털렸습니다. 다 물 뿌리게 가져와서 물 뿌려 놓읍시다. <laughs> 빨리 와서 물 뿌려요. 제일 많이 뽑은 통수, 통수님. 빨리 와서 물 뿌려. <laughs> 아, 경찰이 있어도 소용이 없구만. 누구도 나를 지켜주지 않는구만. 어? 시작했다! 자, 여러분! 더 갖고 말하는 거야. 아, 통수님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빨리. 아니, 먹지 말고 곤충을 낚으라고, 곤충을. <laughs> 아니, 혹시 섬에 <laughs> 농약 뿌렸냐고요? <laughs> 아이, 그 진짜. 아니야, 아침에 분명히 말았는데? 대회, 대회 맞죠? 아, 나 지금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은 거 알아. <laughs> 한 마리만! 아! 꽃, 꽃, 꽃. 여기, 어! <laughs> 아! 야! 야! 비켜! 비켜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! 아, 나 따라다니지 말라고! 아, 나비, 나비, 나비! 안 돼! 야, 비켜! 비켜! 잠깐만! 잠깐만! 아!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 야무님, 알아요. 그 나비인 거 알고 있어요. 굳이 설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우, 이 쌍으로, 쌍으로 얄밉니. 아! 야무님, 방해 안 했는데 한 마리라뇨. 세상에. 어쩌라고. 어쩌라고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! 통사장이 내가 찌바, 찌만 나비 의욕이 사라졌. 이렇게 새치기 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우리 도자님, 어, 심상하셨대잖아요. 빨리 위로해 주세요. 아, 새치기 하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탐해도 되는 건 냐무님 앞에 있는 곤충입니다. 혼날라. 혼날라. 나도 여기서 서리해가도 되나요? <laughs> 저도 서리 좀 해가도 되나요? 어, 냐무다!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잠깐만. 아, 너무 귀엽잖아. 오, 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세상에. <laughs> 아, 냐무, 얍서. 아유, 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세상에. 여러분, 저 이런 존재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머리를 조아리세요.
뭔 개소리야!
<laughs> 아, 진짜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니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아니, 동수, 동수님.
와, 그걸 먹네? 못 잡은 거 뒤로 빠지라고요? 아, 아 그래요? 자, 연다님 양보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꼴등은 뒤로 빠지겠습니다. 야무가 걷는 길, 광야 수준. 광야로 걸어가. <laughs> 동리나? 사람을 가리나? <laughs> 와, 드디어 이백 포인트 넘었죠. 드디어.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드디어 드디어 끝났습니다. 야무님, 저분들 안 가실 거면 우리 섬으로 노동하게 <laughs> 보내주세요. 아, 여러분 혹시 노동, 물 뿌리게 노동 좀 하실 분 계신가요? <laughs> 아, 우리, 우리 수혜님, 아까 섬을 빌려주신 수혜님, 예, 수혜님 섬에 꽃을 심으셨는데 물, 물을 뿌리셔야 된다고 그래서 일하러 가보자꾸! 망고님 어디 계시죠? Where is mango? 아, 누가 꽃 땄어? 아, 통수, 통수! 그 와중에 꽃 따가지고 머리 달고 있네, 진짜. <laughs> 진짜.
안녕하세요.
아, 이 사람이 정말. 그러니까 진짜 반성문 써야겠네. 야무님, 통수님은 오지 않게 해주시오. <laughs> 왕따다게 열심히 할게요. 아, 대현님 어떡해요. 열심히 하신다는데. <laughs> 허락이 있어야 갈 수 있으니까. 아, 알겠다. 허락하셨어. 자, 가겠습니다. 통수님, 닌텐도 사시니까 폭죽이 같잖아. 끝으로 와서 포즈 한번 취하시죠. 포즈가 없으신가? <laughs> 포즈 없으신가 보다. 아, 그거 한다고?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, 아, 귀엽다, 귀엽다. 오늘도 노동은 즐겁다. 감사합니다.